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마사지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베어플 스포츠 쿨링 마사지볼입니다. 저렴이 롤링 마사지볼로 시원하게 마사지 가능하고 모든 부위 마사지 가능하며 붓기 빼는 용으로도 좋습니다. 4위는 에코리즈 편백 마사지볼입니다. 편백 마사지볼로 딱딱해서 매우 시원하고 튼튼하여 오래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초심자에겐 너무 아플 수 있습니다. 3위는 코멧 스포츠 마사지볼 세트입니다. 가성비 우수한 마사지볼 세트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막 쓰기 좋으며 표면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습니다. 2위는 트리거포인트 마사지볼입니다. 대형 마사지볼로 하체 근육 풀어주기 좋으며 가벼워서 휴대성 우수하며 세척 쉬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1위는 트라택 기본형 마사지볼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마사지볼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여러가지 색상 선택지 있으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